우리는 때로 잘못된 자아로 자기를 갖다가 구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왜 이드라는 것은 충동적인 나고, 자아는 어떻게 보면은 판단적인 나고, 그 다음에 슈퍼에고, 그러니까 자아라는 게 에고지 않습니까? 슈퍼에고라는 건 그거를 갖다가 초월하는 어떤 도덕적이고 절대적인 자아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간자적인 자아가 사실은 좋은 자아가 될 수도 있고 나쁜 자아가 될 수가 있는데, 자기 확신과 자기 신념이 강해지고 했던 이 조커의 모습은 결국 올바른 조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도 가끔 때다 보면 잘못된 방향으로 자기 확신에 가득 찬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 도파민 호르몬이 굉장히 과다하게 분비돼서 자기가 옳다고 막 주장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신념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옥시토신이나 세로토닌 호르몬이 나와서 상대방에게 귀도 기울이고 소통도 해야 되는데, 대신에 이런 사람들은 자기 확신이 생기고 자기 전환이 됐을 때는 옥시토신이나 세로토닌 호르몬은 떨어지게 되고요. 자기를 누군가가 공격할지 모르겠다는 불안 초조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아 전환이 자기 확신으로 변한 이 상태에서는 도파민이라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색깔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코티졸은 강하게 나타나지만 세로토닌이나 옥시토신 호르몬은 되게 떨어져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계속 옳다고 주장하고 나쁜 일을 하는 그런 느낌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